한화 이글스의 기적적인 역전 스토리, 하주석의 화려한 부활, 예상치 못한 대박의 시작. 한국 프로야구, KBO, 역사상 가장 극적인 반전 중 하나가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지고 있다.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이 군에서 고전하며 팬들의 걱정을 사던 베테랑 내야수 하주석이 구월 들어 놀라운 변신을 보여주며 팀의 구원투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것이다. 올해 초 에프에이, 자유계약 선수, 시장에서 총 일억 일천만 원이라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한화와 재계약한 하주석의 이야기는 마치 스포츠 영화의 한 장면을 연상시킨다. 과연 이것이 한화 이글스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에프에이 영입 사례가 될 수 있을까? 어둠 속에서의 빛을 찾아서 시련의 시간들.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하주석은 연봉 이억 원을 받는 한화의 핵심 선수였다. 팀의 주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내야를 책임지던 그였지만 연이은 개인적 실수들이 그의 커리어에 큰 타격을 입혔다. 음주운전을 비롯한 두 차례의 불미스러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구단과 팬들의 신뢰까지 잃게 만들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의 경기력도 눈에 띄게 하락했다. 한때 팀의 중심축이었던 선수가 점점 주변부로 밀려나기 시작했고 연봉 역시 대폭 삭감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다. 겨울의 준비와 다짐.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 일 한화 이글스는 하주석과 일 년 계약을 체결했다. 보장금액 구천만 원의 옵션 이천만 원을 포함한 총 일억 일천만 원의 계약 금액은 그의 과거 연봉에 비하면 절반 수준이었다. 하지만 하주석에게는 자신을 다시 증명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다. 계약 체결 당시 하주석은 계약이 완료되어 새로운 신구장에서 한화 이글스 팬 여러분들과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라며 소감을 밝혔다. 그는 이어 겨울 동안 개인 훈련을 통해 철저하게 준비해왔습니다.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다졌다. 하지만 시즌 초반 그의 모습은 팬들의 기대와는 거리가 멀었다. 일 군과 이 군을 오가며 불안한 경기력을 보였고 한때 팀을 이끌었던 주장 출신답지 않은 어려움을 겪었다. 팔월, 변화의 조짐, 서서히 찾아온 안정감. 팔월에 들어서면서 하주석의 경기 운용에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기 시작했다. 타격폼의 안정화와 함께 수비에서도 예전의 감각을 되찾아가는 모습을 보였다. 무엇보다 그의 표정에서 자신감이 조금씩 되살아나고 있었다. 이 시기부터 하주석의 출장 기회가 점차 늘어났고 코칭 스태프들도 그의 변화된 모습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특히 베테랑다운 경험과 판단력이 젊은 선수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구월이 기적 파랑새의 부활, 놀라운 수치들의 행진. 구월 들어 하주석의 변신은 가히 충격적이었다. 십 일까지 진행된 구월 경기 사 경기에서 십육 타수 구 안타라는 믿기 어려운 성적을 기록했다.
타율 영 점 오육삼이라는 수치는 케이비오 리그 최정상급 타자들도 쉽게 달성하기 어려운 놀라운 기록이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단순히 개인 기록에만 치중하지 않고 팀 승리에 실질적으로 기여하고 있다는 점이었다. 희생번트, 희생타 등 팀플레이를 통해 동료들을 살리는 플레이를 연발하며 진정한 베테랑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경기별 상세 분석. 구월 이일 브이에스 기아 타이거즈, 대승의 주역. 한화가 이십일에서 삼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승리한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하주석은 삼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을 기록했다. 특히 이 루타를 포함한 안타들은 모두 타이밍이 절묘한 득점 상황에서 나왔으며 희생번트까지 완벽하게 성공시키며 팀의 대량 득점에 크게 기여했다. 이날 경기에서 하주석의 플레이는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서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촉매제 역할을 했다. 젊은 선수들은 베테랑의 침착한 경기 운영을 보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다. 구월 삼일 브이에스 엔씨 다이노스, 극적인 승부의 주인공. 십 회 연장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 끝에 한화가 육에서 오로 신승을 거둔 엔씨 다이노스전에서 하주석은 또 한 번 빛났다. 삼 회에 터트린 솔로 홈런은 팀이 경기의 주도권을 잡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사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이라는 기록 이상의 가치를 보여주었다. 특히 사 회에 성공시킨 희생타는 하주석의 경기 운영 능력과 상황 판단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였다. 개인 기록보다는 팀의 승리를 우선시하는 베테랑다운 모습이 팬들의 큰 감동을 자아냈다. 구월 육일 브이에스 삼성 라이온즈, 맹타의 진수. 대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하주석은 오 타수 삼 안타 일 타점이라는 환상적인 성적을 거두었다. 한화가 칠에서 사로 승리한 이 경기에서 그의 타격은 마치 전성기 시절을 연상시킬 정도로 날카로웠다. 이날 하주석의 안타들은 모두 강한 타구였으며 상대 투수들도 그의 존재감을 무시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했다. 타석에서의 집중력과 선구안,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은 많은 야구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구월 구일 브이에스 롯데 자이언츠, 완벽한 피날레. 사직구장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원정 경기에서 하주석은 이번 시리즈의 압권을 보여주었다. 칠 번 타자 이 루수로 선발 출장한 그는 사 타수 삼 안타라는 폭발적인 성적을 기록했다. 이날 경기에서 그의 안타 라인업은 가히 예술적이었다. 좌전 안타로 시작해서 우전 안타, 그리고 좌중간 이 루타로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다양한 방향으로의 타격 능력은 상대 수비진을 완전히 무력화시켰다. 한화가 구에서 일로 대승을 거둔 이 경기에서 하주석은 명실상부한 승리의 주역이었다. 승부의 여신, 파랑새, 하주석. 흥미로운 점은 구월 들어 한화가 거둔 사 승 모든 경기에 하주석이 출전했다는 사실이다. 반면 유일하게 패배한 구월 칠일 삼성전에는 하주석이 결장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팬들과 언론에서는 하주석을 승리의 파랑새라고 부르며 그의 존재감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숫자로 보는 하주석의 부활, 팔에서 구월 통합 성적표. 하주석의 놀라운 부활은 구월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팔월부터 구월까지의 기간을 종합해보면 그의 변화는 더욱 극적으로 다가온다. 팔에서 구월 통합 성적에서 하주석은 칠십 타수 이십칠 안타로 타율 영 점 삼팔육을 기록했다. 이는 KBO 리그 최고 수준의 타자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놀라운 수치다. 여기에 이 루타 다섯 개를 추가로 기록하며 장타력까지 회복했음을 보여주었다. 시즌 전체 타율의 극적인 반등. 더욱 놀라운 것은 시즌 전체 타율의 변화다. 유월까지만 해도 이 할 육 푼대까지 추락했던 그의 타율이 현재는 삼 할 팔 푼, 영 점 삼영팔을 넘어서고 있다. 이는 한 시즌 내에서 보기 드문 극적인 반등이며 하주석의 끝없는 노력과 정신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다. 한화 이글스의 팔 년 만의 꿈, 가을 야구를 향한 여정. 한화 이글스는 현재 팔 년 만에 포스트 시즌 진출이라는 큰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주석의 부활은 팀 전체에 엄청난 자신감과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베테랑의 안정된 경기력과 리더십은 젊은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내야 수비의 완성도 또한 한층 높아졌다. 특히 하주석의 다재다능한 포지션 소화 능력은 감독의 전술적 옵션을 크게 늘려주고 있다. 이 루, 삼 루, 유격수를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그의 유틸리티 플레이어로서의 가치는 포스트 시즌이라는 짧고 치열한 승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된다. 내야진의 탄탄한 조합. 현재 한화의 내야진은 하주석의 합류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젊은 선수들의 패기와 베테랑의 경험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면서 수비에서의 실책은 줄이고 공격에서는 득점 기회를 늘리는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고 있다.